예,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오늘도 다육이 공부방을 찾아주신 여러분들 감사를 드립니다. 오늘 따뜻한 마치 봄날 같은 햇빛이 내리쬐고 있는 어, 주말이네요. 이월의 중순 주말이 되었습니다. 이렇게 우리 유기들을 한번 또 같이 한번 감상해 보겠습니다. 아, 이 아이는 아, 티피라는 아이인데요. 굉장히 군생입니다. 아, 묵은둥이 오래됐네요. 옆에 있는 이 아이는 집시, 역시 묵은둥이 에, 오두 군생이 되겠네요. 오두 군생입니다. 이 아이는 아보카도 크림 어, 사두 군생. 아, 이 아이가 나나 후꾸미니 예, 군생입니다. 굉장히 이쁘게 잘 자라고 있네요. 나나 후꾸미니. 뒤에 있는 이 아이는 소인제금인데 아주 이쁘군요. 이쁘게 잘 크고 있습니다. 이 아이들은 약간 물을 좋아하는 아이들이죠. 아, 이렇게 지금 보면서 요거는 아, 집시하고 비슷한 퍼플 딜라이트라는 아이입니다. 퍼플 딜라이트. 요 옆에는 시트리나 아주 묵은둥이 군생이 되겠네요. 아, 이거는 지금 어, 야생 콜로라타 레드입니다. 상당히 분이 이쁘게 들었네요. 야생 콜로라타. 이렇게 지금 묵은 아이들을 한번 쭉 감상해 봅니다. 이 아이는 이거 유명한 금왕성 묵은둥입니다. 이 아이는 라우이, 야생 콜로라타하고 비슷합니다만 예, 잎장 모양이 좀 더 둥글죠. 둥글둥글하게 예쁘게 크고 있습니다. 분이 들어가는 게 아주 특징이죠. 이 아이는 핑크루비 묵은둥입니다. 이렇게 포르투나, 예, 포르투나 묵은둥이었습니다. 예, 여러분들 오늘 공부해 볼 부분은 우리가 일반적으로 통상 분갈이는 언제 해주어야 되는가 하는 그 시점을 같이 공부해 보겠습니다. 이 경우 두 가지 케이스가 있다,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 하나는 정상적으로 잘 자라는 아이인데 한 삼 년이 지나면은 한 화분에서는 흙들이 일반적으로 산성화됩니다. 그래서 그 흙들은 한번 털어버리고 분갈이를 해줘야 된다. 두 번째 케이스는 어, 이런 유기들이 자랄 때 이렇게 외관상 뭐 이상을, 이상이 발견됐을 때 한번 열어보고 흙을 틀어보고 뿌리 부분을 어, 살펴보는 그러한 경우가 되겠죠.
오늘은 그 두 번째 케이스를 한번 같이 공부해 보겠습니다. 어, 이렇게 보시면 이 후레뉴 자연군생 에, 구두인데요. 약 한 오 년 이상 큰 아이입니다. 근데 이렇게 유심히 보시면은요, 어, 줄기 부분이 굵어졌다가 다시 가늘어지고 이렇게, 에, 잎장이 이렇게 나오는데요. 요런 부분은 요 아이가 약간의, 어, 요 줄기에 병을 앓았다, 이렇게 판단하시면 되겠습니다. 하여서 이 아이는, 어, 화분을, 에, 틀고 이렇게 뿌리 부분을 한번 관찰해 보고, 어, 이 낡은 뿌리, 이렇게 보시는 요런 뿌리들, 그런 뿌리들은 이 갈색의 뿌리들은 잘라내 주고, 어, 하여서 새로 심어야지 아주 다시 건강하게, 에, 잘 자라나는 그러한 케이스가 되겠네요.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보시면은, 어, 요 후레뉴, 어, 일반적으로 제가 흙을 미리 다 틀었습니다. 틀고 이렇게, 에, 뿌리 부분을 관찰해 보니까 이렇게 갈색 부분이 많이 있죠. 요런 아이들은, 요런 부분은 이렇게 이 가위를 이용해서 이렇게, 예, 잘 잘라줍니다. 이런 아이들은 지금, 음, 낡은 뿌리죠. 말하자면 낡은 장기를 이렇게 커팅을 해서, 어, 잘라준다는 그런, 어, 케이스로 보시면 되겠네요. 그래서 이렇게 잘 잘라주고 또 줄기 부분을 한번 더 유심히 관찰해 봅니다. 이런 부분도 지금 약간의 자라면서 병을 앓은 흔적입니다. 하지만은 이렇게 잘 견디고 다시금 잘 크고 있는 그러한 아이입니다. 그래서 이렇게 일단 뿌리 부분은 잘라버리고 하엽을 정리를 해서, 어, 다시, 예, 심어보는 그러한 과정을 밟게 되겠지요. 어, 요 케이스는 두 번째 케이스고 약간 이상이 발견되었을 때 이렇게 한다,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 네, 이렇게, 에, 뿌리 정리를 한 아이를 이렇게 다시금 잘 틀어주면서, 어, 한 하루 이틀 이렇게 말린 후에, 예, 심어줍니다. 그러나 지금 이 아이는 지금 상당히, 예, 건조한 뿌리 부분이 건조한 상태가 되어서, 어, 지금 자른 바로 직후에도 이렇게 다시 심어주어도, 어, 아무 이상이 없을 것 같은 판단이 들어서 오늘은 다시 이 아이를, 어, 풀분에다가, 어, 새 흙으로 다시 심어 보겠습니다. 이렇게 준비한, 어, 이렇게 요 마사들, 마사와 이렇게 상토, 상토가 섞인 성분이죠. 이런 성분을 가지고, 이렇게 섞인 성분을 가지고 이렇게 심어주면 됩니다. 어, 이렇게 일단 이 부분에 일단 그 걸름망이 없어도 되는 그런 풀분이기 때문에 이렇게 다시 심어줍니다. 흙을 이렇게 삼분의 이 정도, 삼분의 일 정도 이렇게 채운 후에, 채운 후에, 이렇게 채운 후에 유기들을 이렇게 수형을 잘 잡아서 이렇게 얹어주면 되겠습니다. 근데 이렇게 좀 흙을 이렇게 넣어야 되겠네요. 이렇게 흙을 좀 넣고, 흙을 넣고 이렇게 가지런히 심어주는 것입니다. 여기 차지 않는 곳은 이렇게 또 채워 넣어서 어, 새롭게 심어주고 약 일주일 뒤에 물을 주시면 되겠습니다. 이렇게 우리가 어, 새로운 흙으로 어, 새롭게 뿌리를 자른 후에 심어준 후레뉴 어, 구두 군생이었습니다. 이렇게 이런 모양으로 이제 이렇게 분갈이를 하면은 약 삼 년 뒤까지는 새롭게 분갈이를 할 필요는 없겠죠. 다만 이 화분을, 이 아이를 일반 풀분이 아닌 일반 분으로 옮길 때는 한 번 더 그대로 분갈이를 하시면은 되겠습니다. 오늘은 우리가 분갈이를 할, 하는 경우 두 가지 케이스를 가지고 같이 공부를 해보며 실제로 실습을 한번 해보았습니다. 이렇게 우리가 분갈이를 하는데 어떤 분들은 일 년에 한 번씩, 뭐 육 개월에 한 번씩 분갈이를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, 에, 그렇게 되면은 이런 유기들이 약간의 스트레스를 받거나 또 옮겨 심는 과정에서 이렇게 부러지는 경우 또 손상되는 경우가 생기니까 구태여 한 일 년마다 분갈이를 하실 이유는 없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우리가 두 가지 케이스, 어, 어, 유기들이 조금 외관이 이상할 때 조금, 어, 부실하다 이런 판단이 들 때는 한번 뽑아서 뿌리를 확인해서 어, 필요하면 분갈이를 하는 것, 또는 잘 자라고 있는 아이는 약 삼 년 뒤에 에, 흙이 산성화된 흙을 어, 다 털어버리고 새로운 흙으로 이렇게 심어주는 케이스, 두 가지 케이스를 우리가 같이 예, 연구해보고 공부해 보았습니다. 아, 오늘도 같이 공부하신 여러분들 감사를 드리고요. 다음 시간까지 안녕히 계십시오. 구독 버튼 꾹 눌러주시기 바랍니다. 좀 더 좋은 방송으로 보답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